아, 자, 안녕하세요. 어, 지금 날씨가 아까까지 되게 좋았다가 지금 막 주변에 흐려지고 있는데, 자, 그래도 어, 뭐 영상 찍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기 때문에 다시 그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여기 제가 와 있는 이유는 어, 여기는 가시리란 마을입니다. 네이버에 표선면 가시리 검색하시면 가장 먼저 뭐 유채꽃길, 어, 그 다음에 뭐 따라비 오름, 뭐 설오름, 감마장 이렇게 해가지고 어, 관광지는 아닌데 어, 유명 명소들이 몇 군데가 있어요. 근데 그 거기가 너무나 유명하다 보니까 지금 여기 제 뒤에 있는 갑선이오름, 상대적으로 그에 비해 여기는 알려져 있지 않은 곳입니다. 근데 제가 몇 번 올라가 본 적은 있는데 올라가는 시간이 그렇게 길진 않아요. 뭐 일반인분들이 올라가시기에 충분히 올라갈 만한 코스고, 어, 동네 저희 여기 사는 동네 어르신들도 운동 삼아 자주 올라다니는 그 오름입니다. 근데 제가 몸무게가 좀 많이 나가요. 지금 한 구십삼 킬로그램 나가는데, 아, 그래도 여러분께 이곳은 제가 꼭 알려드리고 싶어서 온 곳이기 때문에 아무리 힘들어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자, 저랑 같이 한번 가시죠. 자, 보시면 이 울창한 나무숲 보이시죠? 일단 입구에만 들어와도 되게 기분이 좋아요. 정말로 산림욕 하는 기분이고, 곧게 뻗은 나무들이 이렇게 쭉쭉 이렇게 서 있어 가지고 어, 보기도 상당히 좋습니다. 뭐 곶자왈이라고 표현해도 될 것처럼. 그리고 올라가는 그 구간이, 자, 바닥에 보시면 나무 데크가 이렇게 깔려 있어 가지고 올라가는데 전혀 힘들진 않은데, 아이고야, 지금 올라간 지 일 분도 안 됐는데 아, 숨이 차는 나는 뭔가요? 아, 뒤지겠네. 그래도 여러분을 위해서 끝까지 올라가 보겠습니다. 여기 산책로가 밑에서 올라가다 보면 되게 예뻐요. 보-, 자, 보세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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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곳이 가시리가 맞나 싶을 정도로 어, 정말 경관이 예뻐요. 보기 좋고 산책 하시기 좋습니다. 아이고 씨. 아, 아. 그리고 그 나무 데크가 평평하다 보니까 미끄러지지 않게 중간중간에 요번에 자, 요렇게 요렇게 내려오는 길에 미끄러지지 말라고 이렇게 안전장치도 전부 다 해놨네요. 제가 숨이 찬 관계로 일단 말은 좀 줄이고 올라가 볼게요. 자, 저 보지 마시고 경치 같이 보시죠. 여기 보시면 벤치에 정상이라고 아, 보이시죠? 아, 도착했습니다. 아, 전망, 아, 전망 깡패지 진짜. 와, 제 핸드폰 카메라 화질이 좀만 더 좋았으면 좋았는데, 와, 정말 보이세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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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자, 여러분 지금 갑선이오름 정상에 지금 올라와 있는데요. 아까 <laughs> 제가 너무 숨이 차가지고 여러분께 제대로 된 경치를 이제 못 보여드린 것 같은데, 자, 지금 보시면, 자, 보시면, 아, 자, 보시면 쉬는 날 올라오셔가지고 어, 바람도 좀 쏘이고 책도 좀 읽고 하시기에 더없이 괜찮은 장소지 않나. 어, 사람 발길이 많이 안 닿는 곳이어가지고 조용합니다 여기. 그리고 대박인 건 지금 제 시야에 보이는데 카메라에 잡힐지 모르겠네요. 지금 저쪽 멀리 저쪽 멀리 보이시나요? 성산일출봉. 성산일출봉 보이시나요? 성산일출봉 정상이 보여요 여기서. 보이시나요? 지금 희미하게 지금 날씨가 안 좋아서 그런데 지금 카메라 성능이 좀 더 좋았으면 시원하게 깨끗하게 잘 보였을 건데 성산일출봉 정상이 보입니다 이 자리에서.